은행과 보험, 카드, 증권 등 금융사가 참여하는 이공이사 금융권 공동채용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올해는 일흔여덟 개사가 참여해 역대급 규모로 개최됐습니다.
양질의 청년 일자리 창출이 금융산업의 중요한 사회적 책임이라는 인식을 갖고 청년 채용 확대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은행 열두 곳은 사전 서류심사를 통과한 청년 구직자를 대상으로 현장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우수면접자는 향후 채용 시 서류 전형이 면제되는 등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그간 불참해온 인터넷 전문은행들이 올해는 참가를 결정했습니다. 인터넷 전문은행은 경력자 중심의 수시 채용 모집에 집중해 박람회에 오랜 기간 불참했습니다. 하지만 출범 칠 년, 삼 년 차를 넘어서고 매년 채용 규모를 늘리고 있어 공동채용 박람회 참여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뉴스토마토 이효진입니다.